네, 오늘은 역대하 19장 4절부터 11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람과 전쟁에서 참패를 하고 돌아온 여호사밧에게 선지자 예후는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을 사랑하는 것이 옳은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것이 옳은가? 이 질문을 던집니다. 왕이기에 이 말을 듣고 거부하고 노할 수도 있을 거예요. 여호사밧의 아버지 아사는 선견자 하나님의 말에 노해버렸어요. 그러나 여호사밧은 선지자 예후의 말을 듣고 회개했어요. 저도 우리 세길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더라면 내 생각과 다르고 지금 내 감정에 취해버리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참된 회개를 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4절 말씀 보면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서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4절에서 브엘세바는 헤브론 서남쪽에 위치한 유다의 남쪽 국경이에요. 그러니까 남쪽이고 에브라임 산지는 유다의 북경이에요. 산간에서 민간까지, 남쪽에서 북쪽까지 이 남유다의 전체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한 거야. 우리 삶의 전체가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주목되는 예루살렘만 돌아와서 안 되고 우리 삶에 하찮게 여겼던 그 일상들의 모습들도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은 이 남유다의 재판 제도를 다시 세워가요. 현재 남유다의 상황은 7절의 하반절을 보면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 하나님은 치우치고 뇌물 받는 일이 없는데 사람들은 뇌물을 받으면 치우치는 거야. 우리도 뇌물을 주는 곳에 내 마음이 치우쳐요. 그럴듯한 말에 지금 내 마음이 치우쳐 간다라는 거야. 그때 여호사밧은 재판관들을 제대로 세워가면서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6절 말씀을 보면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하나님을 위한 건지 사람을 위한 것인지 제대로 선택하라는 거야. 우리는 매일 이것을 점검해야 됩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내가 하는 선택이 하나님을 위한 선택인가 아니면 나의 욕심을 위한 것인가 분별해야 돼요. 우리가 주기도를 배울 때도 먼저 주기도의 내용이 하나님과 관계가 먼저고 그 다음에 인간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십계명도 하나님과 관계된 것이 먼저고 그 다음에 인간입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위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먼저 그의 의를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재판관들에게 또 이야기하는 것은 7절 말씀 보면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라는 거야. 이 두려워하는 마음은 공포 속에서 무서워하고 불안해하는 마음이 아니라 10절 말씀을 보면 9절 말씀 하반절에 진실과 성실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거야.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라는 거야. 이 경외하는 마음은 무서움과 공포로서가 아닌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을 인정하는 자가 가지는 거룩한 두려움, 공경심, 그것이 바로 경외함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경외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너무 가볍게 여겨버려요. 하나님을 너무 가볍게 여기기에 하나님을 위하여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서, 내 욕심을 위해서 선택할 때가 많은 거죠. 그리고 재판을 하다 보면은 이런 문제가 올 때가 있습니다. 10절 말씀 보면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피를 흘림, 이거는 살인사건이나 그와 관련된 범죄 사건이 일어날 때요. 재판관들은 율법에 적힌 대로 당시 사회의 법대로 단순히 판결로 끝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호사밧은 이야기하는 거야. 그 판결을 넘어가더라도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있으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것이라는 거야. 지금 당장의 판결을 넘어가도 죄를 그대로 두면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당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재판관은 이 사회의 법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까지도 바로 세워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자녀들을 양육하며 당장 이 기회만 넘어가는 것보다 하나님과 관계를 제대로 세워가는 것이 더 중요해요. 하나님과 관계가 세워져 있지 않으면 결국 무너져 버리게 되는 것이 성경의 경고인 거예요. 오늘 말씀 마무리합니다. 여호사밧이 예후의 말을 듣고 회개했던 것처럼, 다시 세워갔던 것처럼 우리 삶도 다시 세워가야 돼. 예루살렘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일상들까지도, 작은 영역까지도 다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 판단과 정죄의 수단이 아니라 관계를 회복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여호사밧이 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왔던 것처럼 우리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